안녕하세요. 저는 극단 놀터의 배우 안성찬입니다. 오늘은 연습실 가는 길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하는데 어, 저는 연습실을
갈 때 조금 남들과는 다르게
어, 대중교통을 걸어서 가지 않고 순간이동을 할 줄 알아요, 제가.
이용하거나 뭐 걸어
그래서 순간이동을 해서 연습실로 한번 이동을 해보려고 하는데, 자, 그러면 지금 저랑 같이 한번 순간이동을 해볼까요? 자, 그러면은 가겠습니다.
아, 되게 빠르게 이동을 했죠? 네, 여기는 저희 연습실 겸 극장이고요. 이제 순간이동으로 빠르게 도착을, 아! 순간이동을 해오는 길에 맛있는 커피와 마카롱을 사왔습니다. 네, 맛있는 커피와 마카롱이고요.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내려가면은 아이고, 극장에 부지런한 우리 친구가 먼저 와 있네요. 그러면은 문을 열어봐야 되는데, 어, 문을 어떻게 열까요? 잠시 커피와 마카롱을 내려놓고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서 뭔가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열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네. 짜잔. 아, 여기서 이렇게 카메라로 찍고 있었네요.